계획대로 움직여라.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준다.
마지막으로 체크할게요. 다들 준비됐죠?
아, 쏘리. 들어가는 중.
이 정도쯤이야. 다시 가볼까?
아, 좋았다.
필 가자 가자 가자.
네. 아주 좋아.
나 주방 1초. 나 주방 힐러 줘봐. 내가 힐 줘야지.
이거 거점 내가 관리야?
인사. 와우. 인사 점프백 없는
미안해. 뭐야?
동받아.
내 마음 잠깐 나가 있어.
마네카리아 프로즈 멋있다.
자업자득이야.
<laughs>
기다려봐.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.
작동 중이에요.
가능 이속 가능. 와.
넌 죽어 마땅해.
와.
꼼짝 말라. 석양이 진다.
하나.
오, 지지.
힘내. 훨씬 낫네. 자업자득이야.
아나원. 아나 없어요?
딱 붙였어. 다시 가볼까?
하나까지.
나노 강화제를 튀어 있다.
뿌리와.
의사 선생님.
자선 막음.
걱정.
하나. 그래. 그래. 뭐야?
죽인데. 다시 싸워볼까?
아, 근데 트레이서 하겠는데 브리 야타 빼라. 브리 해봐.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거야? 아, 또 찍었네. 근데 님 포지션 이상해요. 집안 돼요. 떨어졌게나 떨어졌어요. 왜 안 떨어져?
자, 어디까지 했더라? 아주 좋아.
아, 이게 맞나?
또 없어요.
토레 잡아야 돼.
고정.
자려.
자려, 자려, 자려. 와, 이거 한국 먹으면 진짜 레전드다.
나갔어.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아니, 그니까 트레이서 겐지야, 야타 패. 빼라니까. 아, 이거 외국인인 거야? 한국인이 아닌 것 같은데? 어, 나 외국인이야. 집안 가네요. 일본인이야.
주방.
썼어요, 썼어요. 깨지마, 깨지마, 깨지마! 아니, 왜 깨웠는데, 씨발 새끼 맞는어. 아. 선생님은 비비스 있었나? 집안 가는, 집안 가는, 소리님. 다리 오른쪽에 차방 있어, 이 사람. 아, 됐다, 나 죽어. 아니, 진짜 브리가 필요했는데, 바지가 존나 필요 없어, 이 새끼. 씨발 새끼, 병신 새끼, 씨발아. 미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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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스 힐벤, 미스 힐벤, 미스 힐벤.
주인공
차례 배웠어, 갔어, 왼쪽.
주방 가는, 주방 가는. 포지션 C9 한데. 코리아 집안 줄게.
아, 무리해봐, 병신 이 새끼가. 아, 존나 사가지 없네, 이 새끼, 씨발.
욕 왜 이렇게 잘해?
계속 야따 바티 했는데, 이거. 아.
브리 좀 해달래.
섭네. 다 먹고. 고정, 고정, 고정. 어디 집안일래, 그냥. 걸어줄게.
어씨, 뭐야, 뭐야, 뭐야.
다시 가볼까?
미스, 우리 위에, 머리 위에. 집안데요?
오, 지리네.
아,
다시 싸워볼까?
아니,
자, 어디까지 있더라?
팀 뺀다, 씨발. 아.
브리 좀 해달래잖아.
Hey, 크러쉬, can you 브리?
Hey, 아나, let's go.
아, 팀맨 이거 병신이야.
<laughs>
한국인 못하겠어. 왜 한국 사바 왔는데, 씨발 새끼가.
브리 달래. 브리 하겠대.
아니야, 팀맨 했어, 나.
야, 브리 안 되잖아, 이제. 열심히 한대. 브리기테.
Hey, 브리, where you from? Where you from?
안녕, 친구들. 해결사가 왔어.
Chinese?
야, 브리기테 열심히 한대잖아.
완전 집안일래.
오케이.
그래, 왼쪽에. 방 안에 돌아왔어요.
어, 얘 진짜 빠꾸가 없어.
주방 4초.
훨씬 낫네.
한 번만 맞아줄래? 하나, 둘, 셋.
맞췄어.
아. 괜찮, 괜찮.
야, 겐지. 뭐야, 이거.
이름이 아니야? 아, 가비.
나
에, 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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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.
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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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 안에, 자리야, 방 안에.
뭐, 왜 저렇게 하냐, 겐지는.
나이스, 나이스, 괜찮아. 윈스턴 개피. 윈스턴 케어, 윈스턴 케어, 윈스턴 케어. 자리야, 자리야, 자리야. 터림 같이 자리야, 자리야. 이 새끼 잡아야 돼.
알았어, 알았어.
주방 가능. 네. 아, 못하네. 아, 나 못하, 못 한대. 아, 바로 튀겨. 물리 한 대.
헤이, 상대 겐지, 노빠꾸. 오케이?
뭐라고?
노빠꾸. 노빠꾸 알아, 노빠꾸?
No understand 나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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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하겠어.
뭐.
와타시도
주방 가나요?
와, 또, 또, 또.
겐지. 야, 봉이다, 나 주방 먹고, 주방 먹고.
아, 아, 제발.
이 새끼 죽여버려. 자리야, 다시 자리야. 자땅, 이 새끼 자땅 있는데. 아닌가?
오케이, 오케이.
잠깐 있어.
야, 잡았어 있어요. 아나, 토르님 아나?
하나까지? 오케이, let's go.
지금까지.
아, 잡았어. 씨발, 아나, 난데, 아니, 씨발 새끼가. 그만!
시간 딱 맞췄어.
후유카이 데.
아, 야, 진짜, 진짜 망했어. 안 돼, 얘들아. 얘들아, 이겨야 돼, 이거. 아니, 소래 잡아야. 아니, 병신 같은 새끼 자이나 브리 있는데.
어,
아, 너무 힘들어, 씨발.
에이. 不愉快です.
어쩔 수 없어. 브리가 그일까야.
<laughs>
뭐,
점수 2대
후유카이 데스.
아니, 이 새끼 브리에 있었어. 이거 미고죠. 나 우리 막았는데. 아, 뭐 하는 거지, 이 새끼. 씨발 새끼가.
브리 不愉快です.
그니까.
<laughs> 아니, 존나 순수한 거 아니냐고.
이렇게 바티스트 야따 루시오 했는데, 씨. 아, 너무 짜증나.
마지 不愉快. 브리키테.
인정, 인정.
인류의 진정한 적은 무질서예요.
유비 맞아?
No. 이거 내 취미생활이야. 개쓸데없이 TP 깔면은 애들이 꼭 타.
아, 위에 가고 싶어.
안녕, 친구.
하나, 둘, 셋.
네. 다시 가볼까?
나나나나나.
뽕있어, 뽕있어, 뽕있어. 나 씨발 주방 못하겠어, 민수야. 어.
자,
아, 나.
어,
다시 가볼까?
자.
훨씬 낫네.
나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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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자탄 조심, 자탄 조심. 제 주방 가능해요? 막았어요.
우리도
힐 밴 천천히, 천천히. 일단 맞아, 일단 맞아. 민수님, 우리 팀 못하겠어, 우리 팀 못하겠어. 나이스, 나이스. 천천히, 일단 앞에 마팅 하나, 제 주방 가능해요? 하나, 이 브리치만 있는데 그냥 뭐 몰라.
자탄 탔어.
거점 점령 중.
여기 자리야 개피. 다음 낙혀. 자탄, let's go! 네, let's go!
아, 자탄 필요 없어요.
네, 헤이!
우리, 야, 눈빛 밥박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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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박이 잡아, 밥박이.
빡빡이, 오케이.
했어.
뭐요?
다리 아파. 아,
딱 붙였어.
개빨리 나가.